우리는 흔히 배려와 친절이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그냥 지나칠 때가 많죠. 그런데 작은 배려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배려와 친절이 가져오는 놀라운 변화 세 가지 1분 안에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작은 친절은 결국 나에게 돌아오게 됩니다. 타인을 무시하면 나도 외면받게 되지요. 따뜻한 말 한마디, 작은 도움은 결국 내 인생을 밝게 만들게 됩니다. 두 번째, 관계를 깊게 만들고 기회를 가져와 보세요. 필요할 때만 연락하면 신뢰가 떨어지게 됩니다. 평소에 배려하는 사람은 좋은 인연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행복과 만족감이 커진다. 자기만 생각하면 공허함만 커지게 됩니다. 작은 친절 하나가 나와 상대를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. 세상을 바꾸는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. 작은 배려와 친절이 결국 나의 삶을 바꿉니다. 더 지혜로운 삶을 원한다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주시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